안녕하세요, 굴비입니다. 오늘은 직접 만든 크림 파스타랑 그 다음에 통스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이게 방금 만들어서 너무 뜨거운데 열을 좀 식힐게요. 오늘도 좀 준비하다 보니까 역시 면이 좀 불어서 뻑뻑해졌는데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많아가지고 중간에 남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앞전에 이거 먹방 유튜버들 보니까 요런 컵에다가 음료수 많이 따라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망고 주스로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춧가루 담는 통인데 여기 됐는데 약간 고춧가루 냄새가 나긴 해요. 한번 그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우선 스팸부터. 파스타.
면은 한 7분 정도 삶는 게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지금 적당히 익어서 맛있는데, 근데 제가 준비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서 뻑뻑해졌어요. 보통 유튜버들이 파스타랑 통스팸 많이 드시던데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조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드셔보세요. 닭가슴살로. 통스팸 이렇게 통으로 먹으니까 식감이 너무 좋아요. 왁! 씹는 그 맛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맛은 알던 그 스팸 맛인데 씹어 먹는 식감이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저는 요즘 다이어트에서 베이컨 대신 닭가슴살 넣었습니다. 사실 닭가슴살 시켜놓고 잘 안 먹어가지고 이렇게라도 좀 먹으려고 만든 거예요.
저 하나 실수한 게 있네요. 김치나 단무지나 이런 거 좀 갖다 놓을 걸 그랬어요. 너무 맛있는데 너무 느끼해요 아직. 진짜 더 이상 들어갈 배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아직 배는 부르진 않는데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굴비였습니다. 바이.